자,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시작해 볼게요. 김경문 감독 믿음의 야구 끝.
음.
결국 앞서 이제, 어, 우리 댓글창에도 얘기해 주셨는데 안치홍 선수가 일 군 말소가 되면서 자, 이제 김경문 감독이 독한 야구.
음.
예. 대신 지금 오, 하주석 문현빈으로 가겠다. 하주석 선수가 드디어 지금 이 군을 씹어먹고 있었는데
올라왔죠.
네.
네.
콜업이 된 모양이네요.
음.
네, 하주석 선수가, 그러니까 이것도 또 이례적이죠.
음. 음.
어쨌든 계약 규모는 작지만 에프에이 계약을 한 선수예요, 하주석
네.
맞아요.
선수는.
음.
그런데 시즌 출발을 이 군에서 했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이것도 굉장히 이례적인 경우인데, 하주석 선수가 퓨처스리그에서 타율이 사 할 오 푼, 아, 사 할 팔 푼 오 리, 오피에스가 일 점 일일칠.
음. 오.
예, 뭐 그야말로 뭐 맹타를 휘둘렀고요.
음.
그러면서 지금 일 군 엔트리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네.
근데 오늘 라인업에는 포함이 되지 않은 것 같아요.
어호. 음.
아.
예, 그런데 어쨌든 이 선수를 통해서 좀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은 듭니다.
음. 네. 어, 그렇게 되면 일단은 이제 하주석 선수는 출전한다면 아마 삼 루수나 아니면 이 루수?
음, 네.
네.
음.
뭐 멀티가 되니까 예, 요긴하게 이제 사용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음.
어, 전 그래서 내심, 음, 선발 출장도 예, 생각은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렇군요.
네.
예. 일단은 지금 한화가 워낙 타격이 부진하기 때문에 뭔가 이제 김경문 감독 입장에서는 변화를 지금 도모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실은 한화는 뭐 누구 한 선수를 딱 집어서 얘기할 수 없어요.
음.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부진하죠.
음.
노시환 선수, 어, 뭐 거기다가 지금은 뭐 내려갔으면 안치홍 선수에다가 어, 또 누굽니까 저기 채은성 선수.
음. 네.
네.
근데 결국은 전 믿음의 야구 끝이라는 표현은 아직 아닌 것 같고
음.
음.
궁극적으로 이 선수가 살아남아 다시 쓸 수밖에 없는 게 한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이제 지금 소나기는 피하자.
음. 그렇죠. 음.
네.
아, 그래서 지금 뜨거운 하주 선수 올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임종찬 선수는 떨어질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뭐
음.
음.
성적의 부진을 떠나가지고 제가 잘못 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대구 원정 갔었을 때 임종찬 선수를 대타로 썼는데 그때 아마 김경문 감독님이 그 지시가 늦게 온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음.
음.
이, 이 선수가 거의 몸을 전혀 준비를 못하고
맞아요, 맞아요. 음.
음.
타석에 나왔는데 제가 보기엔 약간 임종찬 선수가 좀 기분이 나빴어요. 본인이. 어, 왜 미리 좀 준비를
아.
음.
시키지 해가지고 그냥 서가지고 가운데 들어온 거 딱 보고 그냥 들어가서 삼진 아웃하고
음.
맞아요.
아하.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 순간 어,
네.
어, 쉽지 않,
음.
가겠구나.
가겠구나.
아, 이건 가겠구나
그쵸.
가겠구나.
네.
가겠구나.
했더니 바로 가네요, 진짜.
예.
네.
예. <laughs> 예.
사실 저 뭐 다들 아시지만 김경문 감독은 그 스윙 연습하고 있는 그런 타자들 되게 눈여겨보거든요.
어.
어우, 맞아요.
네.
예.
예.
그 되게 그라운드 밖에서 행동들도 엄청 눈여겨보는 걸로
그럼요.
음,
유명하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예, 예,
야구계에서.
어찌
그렇죠.
예.
보면은 그냥 간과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도 다
음.
맞아요, 맞아요.
챙기는 감독이 김경문 감독.
음, 네,
유명한 일화가 그거잖아요. 나성범 선수가, 그러니까 엔씨 때, 엔씨 김경문 감독일 때 신예 시절에 나성범 선수가 그 좀 안 좋은 아쉬운 플레이를
예.
음.
해가지고 터벅터벅 이제
네.
아,
음.
어.
공격인이 끝나고 들어간 적이 있대요. 그러니까 성범아 그냥 쉬어 하고 그냥 바로 교체시켜버렸다는.
어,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이후에 나성범 선수가 절대 그런 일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선수들이 야구 임하는 자세 작은 부분 하나하나도
음,
네.
굉장히 예, 꼼꼼하게 보는 사령탑이거든요.
음,
아마 네, 제가 봤을 때도 그런 일이 벌어지면은
맞아요.
음.
예, 엔트리 제외는 예약이 된 게
그럼요.
가차 없으셔.
아닌가.
그렇죠.
예.
네.
사실 그래서 아까 이제 팀 성적 한 번만 다시 보여주실래요? 아까 그 한화의 지금 팀 타율을 타, 뭐 지금 저 경기당 안타, 출루율, 경기당 득점이 나왔는데, 아, 정말 심-, 심각합니다. 모두 최하위고요. 팀 타율이 일 할 육 푼 구 리, 오 점 삼 안타, 출루율 이 사 구, 장타율 이 육 사, 평균 득점이 삼 득점이 안 되면 투수가 공을 어떻게 던지나요?
네.
완봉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예.
네.
거의 완벽한 투구를 해야 된다는 얘기고, 어, 물론 시즌 내내 이렇게 갈 일은 없겠습니다만은 일단은 저게 너무 세게
음. 음. 그렇죠.
음.
시즌 초반에 강하게 오니까 어, 아마 김경문 감독님의 입장에서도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을 거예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 선수를 다 뺄 수도 없는 거고,
네. 음.
음.
뭐 어차피 이 선수로 시즌을 끌고 가야 되는 거고, 아마 이번에 이제 하주석 선수도 올리고 한 게 일단은 하주석 선수도 과거에 주전으로 뛰던 선수 아닙니까?
그럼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지금 타격감이 좋으니까 뭔가 좀 불씨를 좀 만들어야겠다,
음.
음.
좀 도화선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좀 간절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때 오늘 라인업에 안 들어갔어요. 약간 좀, 예, 놀라긴
그러니까요.
네.
예.
했어요. 예.
사실 금요일 날 제가 이제 저 삼성하고 한화 경기 중계 방송 때문에 이제 한화 김경문 감독 잠깐 뵀는데, 야, 야구를 내가 저 감독을 거의 삼십 년 가까이 하는데 이렇게 안 맞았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러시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음.
그만큼 좀 어렵습니다.
음.
참.
어제 그 어지명 팀장 기록으로 보니까 역대 지금 최악의 타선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케이비오를
음.
아, 그 열 경기 딱 그 봤을 때요?
통틀어서도. 네.
네.
역대 그냥 최악의 타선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오.
음.
뭐 예를 들면 뭐 팔십삼 년 삼미 이런 거 다 포함해서도
와.
와, 심각하군요.
최악의 타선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삼미보다도 그렇다고요?
네. 네, 지금 이제 이 저희 역사상 지금 가장 최악의 타선이라고
음.
와.
그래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니까 조금 더 심하게 와닿더라고요.
이야.
아, 지금
음.
그러네요.
한화에상 이 타선의 문제가 진짜 너무 심각한 거구나라는 게
음.
와.
와닿더라고요.
사실 시즌 초반에 이제 안치홍 선수를 주전 이 루수로 놓고 또 임종찬 선수도 주전으로
음.
네.
쓰면서 칠 번 타자의 고정 배치를 했는데 사실 결국 이 두 선수 카드는 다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죠.
네.
사실은 특히 뭐 코너 외야 한자리 같은 경우에는 캠프 시작할 때부터 과제였어요. 이걸
네,
네.
어떻게 채우느냐,
네.
음, 맞아요.
항상 이게 이걸 어떻게 해결하고 이제 시즌에 들어가나였는데 지금 보면 결과적으로는 이게 뭐 제대로 준비가 안 됐다라고 냉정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죠.
음. 음.
네, 지금 이렇게 변화 계속 주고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안치홍 선수도 그렇고 뭐 사실 이게 중심 타자, 상위 타선에 있는 선수들이 다 이렇게 부진하죠? 그럼 방법은 없습니다.
음.
맞아요.
그럼요.
예, 점수를 낼 수가 없어요.
예.
이렇게 상위 타선에서 집단 부진에 빠져버리면은 방법이 없는데, 저는 그래서 어떤 오늘 또 라인업을 짤지 좀 궁금하긴 했어요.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이진영을 한번 일 번으로 과감하게 써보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했는데 그건 또 아니네요.
음.
네, 황영묵 선수가 일 번에 나왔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아, 그대로. 음.
다 안 좋은데 어쨌든 이 타격은 전염성이 있다고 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좋아도 전염성이 있지만
예, 나빠도
맞아요.
나빠도 전염성이 있습니다.
맞아요.
감가야죠.
나빠도 이게 한두 명이 슬럼프 빠지면은 나쁜 전염성이 퍼져가지고 집단 슬럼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시작할 때 일
음.
음.
번에서 뭔가 딱 출루를 해주거나 활로 뚫어주면은 분위기가 또 조금씩 바뀔 수 있거든요.
그럼요. 음.
그래서 오늘 과연 김경문 감독이 일 번 타자로 누굴 쓸까 굉장히 궁금했어요.
음.
음.
일 번 타율도 지금 올해 일 할 팔 푼 사 리입니다.
아하.
일 번 오피에스도 영 점 오사삼입니다. 그러니까 다 안 좋은데 시작부터 안 좋은 거예요, 지금.
음. 그렇죠. 네.
그럼 일 번을 해서 뭔가 과감한 변화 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단 그냥 황영묵 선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비슷한 팀이 또 롯데예요.
맞아요.
네.
롯데가 일 번 타자 타율이 일 할 구 푼 육 리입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아예 전준우 선수를 지금 넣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전준우 선수가,
예.
최고령이라고 그래요.
예, 전준우 선수가 그래도 일 번에서 아주 좋진 않지만 이 할 삼 푼 일 리예요.
네. 음.
그래도 일 할 구 푼 육 리보단 나아요.
맞죠.
예, 그래서 뭔가 이런 극단적인 변화를 한번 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음.
황영묵 선수가 나오고 있어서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음.
일단 시작이 좀 시작부터 뭔가 분위기 전환이 돼야 돼요.
그렇죠.
이럴 때는 진짜 일 회부터 뭔가 좀 물론 선취점을 내면 더 좋고요.
음. 음.
네.
일 번 타자부터 뭔가 쭉쭉 나가가지고 흐름을 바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걸 좀, 음, 한화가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네, 출발점을 좀 다르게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음. 그렇죠. 분위기 반전을 좀 해야 되는데, 아, 황영묵 선수가 오늘도 일 번이고, 아니 뭐 중심 타선은 고르게 다 못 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특히 이제 새로 합류한 기대했던 플로리얼까지, 예.
음. 음. 음.
그래서 아니 물론 이제 지금 물보오프너에서도 얼핏
네.
<laughs>
얘기를 해주셨지만
네.
네.
지금 급기야는 저 오늘 그런 첩보가 있어요. 뭐 저 엠엘비 구단에, 예, 마이너 구장에 스카우트가
나타났다.
음.
아, 아,
출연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뭐 반올 수는 있겠죠.
예.
근데 이제 지금 너무 시즌 초반이고, 아, 마이너리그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멕시칸 리그 같은 경우는 아직 경기가 시-, 출발도 안 했습니다.
음.
음.
그렇다면은, 왜냐면 그쪽도 팀을 지금 짜놓은 상태잖아요.
음.
초반에는 데려오기 어려워요.
그렇죠.
네.
예, 일단 자기네 전력이고, 그럼 구단 입장에서도 이렇게 빨리 선수를 내보내게 되면 그 선수 연봉 다 줘야 되죠.
음. 그렇죠.
음.
예, 그런 다음에 새로 선수 또 계약해야죠.
음.
음.
일찍 데려오면 또 돈도 많이 줘야 돼요.
맞아요.
예,
네.
음.
그리고 그 구단, 이 선수가 현재 뛰고 있는 소속 구단에도 지불을,
음. 이적료 줘야죠.
맞아요.
예.
이적료를 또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구단 입장에서는 결코 쉬운 게 아닌데, 만약에 정말로 가서 본다면은 제가 볼 때는 일단 반호차.
음. 음.
음.
음.
그래서 나중에 이게 고민하지 말고 바꾸게 되면은
음.
음.
그때 그냥 그때 선수 찾지 말고 확
예.
음.
바꾸자.
그러니까
음.
아마 이런 정도.
심지어 뭐 이름도 나왔어요.
예.
제이크 메르시니 중견수.
메르시네.
네.
예.
음.
이러다 보니까 지금 플로리얼 딱.
정확하게 중견수.
예.
네.
이, 이 어떡하죠 이거? 어?
예.
아, 이거 터크먼 그거 하나가 지금까지 이어지는 게 아닌가 이런 아쉬움이 들어요, 솔직히.
예. 야.
예, 그러니까 <laughs> 하필이면 또 터크먼이 다시 빅리그로 유-, 돌아가가지고 꽤
그렇죠. 예.
예.
했잖아요.
꽤 했죠.
잘했잖아요.
예.
맞아요.
예, 터크먼 계속 같이 있었으면은 어쨌든 터크먼이 뭐 뻥뻥 홈런 치는 스타일은
음. 그럼요.
예,
예.
아니지만
예.
아니, 공수에도 좋았잖아요.
팀의 공수주에서 뭔가 이렇게 균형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선수라서
음.
음.
또 그 생각이 드네요. 예, 아쉽게도.
음. 아니, 근데 한화 구단에서도 뭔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건 맞는 거죠?
예.
예.
네, 지금 뭐 다 알려져 있다시피 이게 비밀이 없습니다, 사실은.
음. 음.
그렇죠.
최소한 그 담당자, 외국인 스카우트끼리는 다 알아요.
아, 그렇죠.
음.
예, 지금 갔대더라.
예.
어,
그리고 요즘엔 또 몇몇 구단은 현지의 이 외국인 담당자들을 놓고 있기 때문에 그쪽 네트워크에서도 다 들립니다.
가대더라. 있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예.
예, 맞아요.
한화에서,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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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왔다.
<laughs> 다 들립니다.
왔다.
요즘에.
심지어 케이비오 비표가 메고 있더라.
어. 아, 그러니까 그걸 메고 있다는 건 진짜 너무
뭐 이런 얘기까지.
예, 예.
웃기더라고요. 케이비오 비표를 미국까지 가서도 하고 계셔가지고.
음.
그걸 왜 하고 계실까?
예.
터크먼 잘하고 있나요, 지금?
예.
<laughs>
터크먼은 지금 돌아온 지 다시 얼마 안 됐고요.
네.
근데 이 선수도 이제 원래 벤치 멤버로 이제 컵스 시절, 컵스로 돌아갔잖아요.
음.
네.
출발했는데 이제 부상이 발생하면서 본인이 출장 기회를 많이
음.
네.
잡아서 그걸 또 살렸어요. 그
네.
음.
터크먼은 정말 미국에서도 한국에서 보였던 그런 자기의
네,
네.
야구를 펼쳐요.
맞아요.
그리고 또 이제 수비도 괜찮고
네.
음.
하다 보니까 뭐 꾸준하게 계속 지금 콜을 받는 거죠.
음.
음.
네.
음.
작년에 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경기를, 어, 컵스 경기를 돌리고 보다가
음.
네.
마지막에 이제 연장 승부라 끝까지 봤더니 결국 터크먼이 끝내기를 쳤더라고요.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굉장히 희귀한 경우예요, 사실.
음.
아시아에 왔다가
그렇죠.
네.
네.
다시 미국으로 갔는데 마이너리그 계약을 해서 올라서 가지고 레귤러 멤버가 된다는 게 굉장히 드문 경우긴
음. 네.
그렇죠.
한데 그걸 해내는 걸 보고 저는 터크먼 선수가 한화 있을 때 이 워크 에식은 진짜 좋은 선수라는 생각을 많이
네. 어, 그럼요.
그럼요.
했거든요.
예.
예.
이때 이 선수가 칠월에 갑자기 타격 슬럼프를 겪습니다.
맞아요.
음.
근데 그때 정말 더운 날씨였는데 이 선수가 홈 경기 기준으로 한 시에 나와가지고 특탈하더라고요.
음. 오.
그 땡볕을 맞으면서.
야.
야.
근데 그거를 하루 이틀 한 게 아니라 제가 관계자한테 물어보니까 지금 이 주일째 이러고 있다고.
음. 오.
오.
그러더니만 그 슬럼프를 벗어났어요, 결국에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음.
음.
저는.
음.
그러니까 한화가 좀 어린 선수들이 많았으니까 이런 외국인 선수지만 베테랑이 이렇게 먼저 특타도 하고 이런 모습 보여주면은 좋은 영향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 주루 플레이 선수들한테 마이크 잡고 그 통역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 이루 돌아갈 때 이렇게 해 이거 통역,
음. 어.
네, 네,
통역해주고 그랬어요, 선수들한테.
예, 예.
네. 참네.
참 약간 코치 같은 느낌도 있었던 선수인데.
아,
예.
아쉽습니다. 예.
아쉽습니다. 예. 어, 권민규 선수도 일군 말소됐네요.
네.
예.
좋았는데 한번 최근에 좀 약간
음.
예, 최근
음.
무너졌죠?
경기에서 좀 고전했죠.
네.
예.
그래서 한번 리프레시하는 겸으로 보낸 것 같아요.
음, 음.
네, 권민규 선수.
자, 이거 이렇게 집단 슬럼프에 빠졌으면 뭔가 이제 해결책, 이게 원인도 뭐 원인을 알면 사실 쉽게 고치겠습니다만 뭘까요?
음.
어떻게들 추측하세요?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김경문 감독이 정말 긴 커리어를 갖고 있잖아요.
네. 음. 그렇죠.
음. 이와 비슷했던 시기가 없진 않습니다. 예전에 두산 감독일 때, 아, 그때가 이천육 년도인가 오 년도인가 그 정도였는데 두점 베어스 시절이 있었어요.
음. 아하. 네네. 아, 두점 베어스 기억납니다.
음, 네, 네.
예, 그때 두산이 지독하게 득점을 못하면서 거의 매경기 이 점씩만
네. 맞아요.
음.
뽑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김경문 감독은 그 안에서 변화를 많이 주-, 주긴 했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서 그때 어, 최준석 선수를 거의 매 경기 막 투입하면서 그때 안경현 선수가 원래 일 루수를 많이 했는데 최준석을 원래 수비에서도 조금 물음표가 붙던 최준석을 막 일본 일 루수로 막 쓰더라고요.
음. 그렇죠. 맞아요. 음. 네네.
중심 타선에 배치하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막 여러 가지 시도를 하면서 해법을 어느 정도 찾았거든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랬고 더 이제 점수가 많이 안 나니까 오히려 더 마운드 쪽에 더 신경을 쓰면서 그러면은 아예 컨셉을 최소 실점하면서 이기는 걸로 가자.
음. 그렇죠. 음. 네.
이런 방향을 잡기도 했고요. 시즌 중에 뭔가 팀의 방향을 바꾸면서 이렇게 어떻게든 답을 찾으려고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렇게 변화하면서 뭔가 찾아야 돼요.
음. 맞아요.
예.
말씀하셨던 연도가 이천오 년이 맞으면 이천오 년에 한국 시리즈 진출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두 점 베어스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근데 그때 막 안에서 막 어떻게든 막 하더라고요.
예. 음.
그리고 그때 막 필승조 처음에 세팅한 필승조가 안 좋으니까 그때 김상현 선수였나? 그 선수를 갑자기 필승조로 막 올리고,
아, 맞아요. 커브 좋았던
음.
예,
아,
저 베, 베리,
그러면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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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베리지토,
예, 그러니까 안에서
맞아.
김지토.
부지런히 변화를 주더라고요.
맞아요.
기존 선수들이 부진하니까.
음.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런 좀 묘안을 감독도 그렇지만 코칭 스태프랑 같이 지금은 찾아야 된다고 봐요.
네.
이게 참 쉽지 않은 게 사실 이제 그 당시에 두산이 좀 힘들긴 했습니다만 두산은 그 당시에도 보면 화수분 야구다.
음.
그러니까 도대체 비결이 뭐냐 할
네.
음.
정도로 퓨처스리그 이 군에서 좋은 선수를 계속 올리면서 이게 되거든요.
음.
서-, 순환이 되는데 한화가 지금 과연 그런 정도의 depth를
음. 음.
그렇죠.
이 군에서도 갖고 있는지. 물론 이제
음.
음.
하주석 선수 말씀드린 것처럼 한때 유격수 주전으로 뛰던 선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선수가 워낙 지금 페이스 좋고 기회를 주는 건데 이렇게 계속 올리면서
음. 음.
음.
음.
면면을 바꿀 수 있는 그럴 만한 depth가 있는지 그건 사실 좀 의문이 아닐까.
음. 그렇죠.
네.
예.
장기적인 depth는 분명히 좀 한계가 있는데 저는 그렇다면 하주석과 문현, 문현빈 뭐 지난 토요일 경기 때 잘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는데 요 두 선수가 확실한 반전 카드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문현빈 선수에 대해서 팀이 어떤 방향성을 갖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아쉬워요.
음. 음. 어.
음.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일단 그 어쨌든 팀을 구성할 때 신구 조화를 많은 사람들이 강조를 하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문현빈은 신인데 새로운 선수인데 젊은 선수인데 그러니까 이 젊은 선수 중에서도 어느 정도는 받고 키워야 되는 선수가 있을 필요는 있거든요.
맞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분별을 해가지고 어 그래, 이 선수는 우산 효과 좀 묻어가는 거 해주면서 하위 타순이지만 포지션도 좀 정해주고 그러면서 하고, 이 선수는 좀 아쉽지만 어 뭐 이 군에서 뛰게 한다던가 필요할 때 올리다던가 이렇게 좀 구별을 해야 되는데, 지금 문현빈 선수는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주전 이루수로 낙점한 상태에서
수업료를, 예, 그렇죠. 음. 그렇죠. 음.
맞아요.
그랬죠.
예.
했다가 결국 그게 안 이루어졌고요.
예. 맞아요.
올해는 또 조금 후순위에 있었다가 지금 또 올린 거라고요.
음.
그래서 뭔가 이 유망주 선수에 대한 판단이 좀 분명하게 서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다 지금 이렇게 안 되다 보니까 문현빈 해결해 주니까 이제 와서 또 지금 문현빈 선수를 계속 투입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아니면 정말 군대를 보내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뚜렷한 이런 방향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아쉬워요.
한화가 그런 부분은 되게 어, 오랫동안 그런 전통이 있어요.
네.
가끔 그러니까 선수 운영을 좀 그러니까 군대 보내는 것도 그렇고
네. 네, 맞아요. 아,
네.
어, 이게 굉장히 뭉개다가 낭패를 많이 봤죠.
아니, 문현빈 선수 말씀해 주셔서 그런데
예.
음.
저 그 팀 사정 뭐 팀 사정보다는 저 문현빈 선수도 자기 포지션이 사, 사실
음.
오늘도 지명타자예요.
저도 그
예.
예.
생각이에요. 저도 그 생각이에요.
뭐 이 선수가 그래서 외야수입니까 내야수입니까 뭐
예.
예.
그리고 오늘 지명타자로 나온다고 그래서 네.
예, 오늘 지명타자고, 그러니까 사실 그래요. 이러, 이 선수가 뭐 이제 드래프트 할 때 커리어를 놓고 보면은, 음, 나중에 한화 주전 이루수가 될 선수야, 이런 기대를 받았어요.
그렇죠. 예. 음.
네.
음.
예, 그런데 물론 지금 포지션이 좀 겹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그러면 정말 이루수로 할 것인지 아니면은 이 팀 사정을 고려해서 그냥 외야수로 할 것인지
네. 그렇죠. 음.
어, 그치.
여기에 대한 좀 판단도 서야 되는데, 이대로 반쪽 숫자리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쪽짜리.
음.
예.
데뷔할 때부터 그랬어요. 그때 물론 이제 감독이 최원호 감독
음.
네네.
시절인데 그때도 외야 썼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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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야 썼다가 그래서 제가 그때 무슨 생각이 나냐면은 아니 젊은 선수가 여러 가지 하는 것도 좋지만
음.
음.
아니 그때 상당히 신인 때도 눈길을 끌었었잖아요.
네.
어.
방망이 재능 있고
그렇죠.
음.
그렇다면 안정적으로 하는 자리를 딱 주고
그렇죠.
음.
그러면서 이 선수 이거를 더 키워나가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이 선수가 입단한 지 몇 년 지났는데 아직도 아직도
음. 네.
<laughs> 네, 맞아요.
포지션을 헤매고 있다?
음.
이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 뭐 그 당시 감독도 그렇고 지금
네.
음.
이제 김경문 감독도 그렇고 문현빈 선수의 그 뭐 흔히 현장에서 이야기하는 방망이는 좋다.
음. 네.
근데 수비가 좀 아쉽다라는 어, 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전에 이루수가 정은원 선수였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정은원 선수를 외야로 보낼 정도로 문현빈에게 기회를 줬는데
네. 음. 네.
음.
그 자리를 또 안치홍 <laughs> 이야기를 해보니 이게 이제 저
네.
네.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예.
문현빈이 갈 곳이 없는
네.
예, 예.
거예요. 그, 예.
그러니까 이게 어찌 보면은 사령탑이 지금 한 삼 년 사이에 세 번, 네, 두 번 교체가 되고 세 번째잖아요.
그렇죠. 수베로, 예, 세 번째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혼선이 일어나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요.
음.
음.
어, 김경문 감독이 작년에 시즌 중에 부임하고 나서 안치홍 선수한테 직접 이루수 할 수 있냐 할 때 안치홍 선수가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바로 그 경기에서 안치홍 선수가 다 지난해 시즌 처음으로 이루수로
네. 음. 맞아요.
네,
캠프 때
나섰단 말이에요.
맞아요.
연습 안 했잖아요.
안 했는데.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감독이 바뀌다 보니까 팀이 방향성도 계속 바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서 이제 혼선을 빚는, 혼란에 빠지는 선수가 나올 수 있는 건데, 제가 봤을 땐 그게 지금 문현빈 선수의 수비 포지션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죠. 음. 음.
네.
어찌됐건 이제 뭐 대대적인 좀 그 타순 재편이 좀 필요한데 오늘 혹시 라인업 나왔어요?
음.
아직 라인업까지는 안 나왔나요?
공식 발표는 아직 안 된 것
예, 공식 발표는 아직 안 났고.
네.
같은데, 예.
예. 근데 어찌됐건 지금 일 번은
음.
네, 황영묵 선수가 나오고, 예,
에, 저 황영묵
황영웅.
이루수로 나가고요.
선수인 거죠.
그다음 플로리얼, 노시환, 채은성, 문현빈, 김태연, 이진영, 최재훈, 심우준으로 간다고 합니다.
예. 음. 큰 변화는 없네. 이진영이 들어가긴 했지만.
어.
네.
예. 자, 오늘 두산 경기 때 사실 오늘 제가 그 어제 우리 저 프리뷰 때도 얘기했지만 오늘 만약 한화가 두산전을 못 잡으면 연패입니다.
네. 네, 이번 연전.
왜냐하면 내일이 일, 이 선발이거든요.
네, 대위기다. 네.
내일하고 모레가. 그러니까 쉽지 않아요. 물론 뭐 한화의 지금 방망이가 내일 더 잘 친다, 모레 더 잘 친다.
쉽지 않네요. 그렇죠.
외국인 지금 저 두산에 자랑하는 원투펀치이기 때문에.
음. 네, 콜어빈
아니, 근데
예.
확률상.
음.
젠노구, 예.
지금 이제 오늘 오선발 최성용 선수는, 최성용 선수도 올 시즌 이제 이게 세 번째 등판이거든요.
네.
두 경기 다 내용이 좋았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만만치가 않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음.
예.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연패가 쭉 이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화가 과연 김경문 감독의 어떤 그 독한
네.
음.
믿음의 야구를 끝내고 독한 야구로 지금 아, 바꿔서 성적을 오늘 당장 못 내면 이번 주도 굉장히 힘든 한 주가 예상됩니다.
음.
네.
예.